뭐지, 덜덜 떨어서 헤드 맞나?
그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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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덜 떨어서 해도 맞는 거야.
지린다.
에임 그냥 밑으로 내리기만 해도 헤드 다 들어가.
와, 래피, 래피드 트위치인가?
어? 어떻게 알았지 그건 거?
근데 그렇게 심하긴 안 하잖아.
나 트레이서 유저야. 구라야 미안.
난 없이 위도 유전데.
한번 한번 끼워 맞춰봤어. 미안. <laughs>
구독, 좋아요.
씨 겁나 많아, 씨 겁나 많아, 씨 겁나 많아. 빨리 빼고 빼고 빼고.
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나중에 갈게요.
장난 끝이야. 넌 죽었어. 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 적 사살.
나이스.
아, 찌렁이 줘, 찌렁이 줘, 찌렁이 줘. 안 잡아, 안 잡아.
어, 나이스!
끝인가?
<laughs>
빨리 가려내 해체한단 말이야. 와, 나이스 이거. 아, 해체할 뻔했어. 와. 와.
와, 진짜 다행이다.
와, 진짜 다행이다. 와, 거의 다 올라갔어.
사이퍼 사이퍼.
헤븐 낙하. 헤븐 낙하.
딸피 딸피 딸피. 사이퍼 딸피.
적자 하나, 헤븐 하나.
나머지 한 대. 딸피. 치면 Heaven heaven.
낙하했다, 낙하했다.
Nice.
Nice, nice.
진짜 못한다.
아, 죽은 줄 알았는데.
여기야. 여기야.
나이스.
깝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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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쳐.
깝쳐 깝쳐 깝쳐. 갔는데 형 죽으면 하나, 둘, 셋.
아!
개꿀. 아! 아니, 못 샀다. 아, 못 샀. 들어왔다, 들어왔다.
나 후... 호호!